서울국제정원박람회가 보라매공원에서 열리고 있어 다녀왔습니다. 보라매역에서도 홍보부스가 눈에 띄었고 그 덕분인지 공원은 사람들로 북적여 쉴 곳 찾기가 쉽지 않을 정도였습니다. 공원 곳곳에는 정성껏 꾸며진 크고 작은 아름다운 정원들이 펼쳐져 있었습니다. 원래 있던 공원 시설물들도 볼거리였는데 특히 암벽 등반은 아찔함과 함께 일주일만 젊었어도 라는 옛 유행어가 떠올랐습니다. 햇살은 강렬했지만 시원한 바람으로 그다지 덥지 않게 화려한 정원 사이를 걸으며 만보만일의 행복한 하루를 보냈습니다.